예, 보치입니다. 아란나라 일기 저번 편을 요약하자면 길을 잃었습니다. 살려주세요. 길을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정말 별다른 내용을 담지 않았던 저번 편이었는데 이번 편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라나가 누구였는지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역시 기억이 안 나더군요. 그래서 나무위키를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아파요. 아란나가 치료를 해주긴 했는데 완치하려면 비아의 열매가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 구하겠다고 개고생을 하는 것이 아란나라 퀘스트의 핵심이죠. 일단 얘가 아픈 건 지금 어쩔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산 사람은 살기 위해 축제를 즐기자고 하는 아란마. 성정이 난폭한 제가 보기에도 이 발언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우트사바 축제에 왔습니다. 축제하면 먹거리, 당연한 이치인 만큼 만찬이 준비되어 있군요. 오라버니들이 요리를 잘 못하니 요리 고수인 여행자에게 가르침을 요청합니다. 음? 뭐야? 물을 떠와야 돼? 요리를 가르쳐달라 애원하길래 좀 도와주려니까 갑자기 짬을 때리는군요. 아란나라 극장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뭐 아란나라가 미질, 이지랄 하면 여동생 포지션 여행자가 はい! 하면서 떠다줘야 되는 거야? 요리에 대한 피드백을 완료한 후 아란나라 친구들에게 무수프를 건네주었습니다. 근데 이거 그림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란나라도 동물보단 식물에 가까운 생명체 같은데 그런 아란나라한테 무수프를 주는 건 마치 병아리한테 치킨을, 송아지한테 우동심을 주는 느낌인데요. 역시나 아란나라 친구들도 충격의 도가니로군요. 다른 예시를 들어드릴까요? 자신이 동경하는 강인한 전사, 초라한 자신에게는 히어로 그 자체인 존재, 몇 번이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 이젠 구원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이제 머리카락을 띡 뽑은 다음에 쿨. 뭐 그 정도의 충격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꽃을 받았습니다. 축제에는 먹거리 다음으로 노래가 있죠. 아란나라의 노래를 한번 들어봅시다. 울면서 태어날 때부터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 그만 알아봅시다. 합주를 위해 저한테 연주를 부탁하는군요. 긴장할 필요 없이 가장 편한 악기로 하면 된다고 하니 역시 그거밖에 없죠. 아라타키 천하제일의 북! 아무 일도 없군요. 가장 편한 악기로 하라 할 땐 언제고 정작 마음에 안 드는 악기가 나오니 모르쇠로 일관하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하프를 드니까 비로소 춤추고 노래하는 아란나라. 필히 기회주의자 집단이라 부르기에 마땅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꽃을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영상에는 넣지 않았지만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많은 꽃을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꽃을 받을 때마다 불안하기는 했습니다만 <laughs> 굉장히 아름다워진 여행자. 일단 축제로 지쳤으니 휴식을 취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예, 게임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다음 날입니다. 게임 끌 때 본 게 남행자 화관인데 자고 일어나서 본 것도 남행자 화관인 것이 뭐랄까 정말 형용할 수 없는 기분인데 어쨌든 기분이 좋습니다. 아슈바타 나무라고 불리는 이 친구의 꿈속으로 진입해서 나무를 회복시키는 것이 현재 목표입니다. 헌데 여기에도 죽음의 땅이 피어있군요.
죽음이여, 활짝 피어라.
깜짝이야 씨. 이 새낀 다른 게임이고. 늘 하던 것처럼 죽음의 땅을 정화하고 꿈에서 탈출하자 최종 보스라고 생각되는 마라나의 화신을 드디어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아슈바타 신전 깊은 곳, 과거의 바나라나. 아란마와 동행하는 퀘스트로군요. 하지 말라면 하고 싶고 하라면 안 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도 자명한 심리라 배웠습니다. 안 할 건데? 저거랑 동행 안 하면 뭐 죽인다고 누가 칼 들고 협박해? 어, 죽인다! 협박한다! 돌아가! 어쩔 수 없이 아란마와 함께 해야겠습니다. 제가 괜히 얘를 버린 게 아니라 이 친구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이거 참 이렇게까지 하긴 싫었는데 걸음걸이를 맞춰야겠군요. 종종걸음! 전진, 전진, 전진을 반복하고 도착한 죽음의 땅. 유적 가디언이 돌아다니고 있군요. 가라 아란마! 힘껏 펀치! 아란마의 강력한 펀치로 유적 가디언을 물리치고 계속해서 진입하던 와중에 너무 눈에 띄는 수정광석. 이건 지나칠 수 없죠. 시간이 너무 아까운 것 같습니다. 유적 가디언을 해치우고 다음은 파멸의 유적 가디언이군요. 빠르게 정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려고 했으나 씨발 뭐야. 해치웠나? 야, 그렇게 느려가지고 누가 맞냐? 어어어? 뭐야. 하하! 코이치 자식! 병신 새끼! 그런 거 안 맞지. 아! 죽는다! 결국은 이번에도 아란마가 상황을 종결시킵니다. 이럴 거면 나는 대체 여기 왜 있는 건지 진지하게 의문이지만 그걸로 영상 하나 뽑고 있는 입장에선 불평할 수도 없는 노릇이군요. 동굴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 봅시다. 스산하고 공허한 분위기, 꿈을 잃은 국토. 꿈을 잃어버렸다라는 문장을 배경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는 걸까요? 퀘스트의 목적마저 최종 보스를 향하고 있는 지금, 이제 정말 마지막 결전을 앞두고 있는 겁니다. 모습을 드러낸 마라나의 화신, 이 친구를 쓰러뜨리기 위해선 다른 곳에 꽁쳐놓은 영혼부터 조져야 합니다. 정말 위험한 순간에는 아란마의 힐과 보호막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런 순간에 중요한 건 언제나 인내심이죠. 영혼의 그릇, 죽음의 땅을 파괴하고 마라나의 화신을 해치우는 것이 작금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최후의 발악을 시도하는 마라나의 화신. 아란마는 지금까지 축적한 수많은 기억 등을 제물삼아 화신을 제거하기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 페이몬은 언제나 그렇듯 쓸모가 없고 크게 도움이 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역부족인 아란마의 능력, 가지고 있는 기술 배치라고는 힘껏 펀치와 치유 파동 그리고 방어뿐이죠. 방어? 아란마! 믿고 있었다고 젠장! 그래, 모두가 함께했던 순간, 즐거웠던 순간, 그 시간들이 있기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거야. 수고했어 아란마. 뒤는 나에게 맡겨라! 죄송합니다. 근본이 씹덕이어서 게임하다 과몰입이 좀 심합니다. 싸움은 끝이 났고 우리는 비아의 열매가 필요하죠. 아란마는 새로운 아슈바타 나무로 자라 아란나의 추억과 꿈으로 열매를 맺겠다고 합니다. 이별의 순간이 찾아온 겁니다. 꿈을 잃은 국토에 꿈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란나의 추억으로 열매를 맺기 위해 마지막 연주를 해야겠죠. 모든 것이 끝난 지금 아란나는 말합니다. 너희는 누구야? 정말 모든 것을 잊어버린 아란나. 하지만 우리가 친구였다는 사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모든 여정의 목표였던 비아의 열매를 획득했으니 서둘러 라나에게 가봅시다. 아란나의 기억이 사라졌다는 사실과 함께 지금까지의 여정을 라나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이야기를 전부 듣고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에 라나는 아란나와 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하는군요. 그러자 가슴팍에서 큰 빛이 나면서 허리춤에 신의 눈이 나타났습니다. 아란나와 함께하고 싶다는 라나의 염원이 신의 눈이라는 형태로 나타난 것일까요? 아란나는 라나와의 추억을 모두 잊어버렸지만 그들은 여전히 둘도 없는 친구였습니다. 비록 기억이 사라졌다고는 하나 라나와 아란나에게는 많은 시간과 기회가 남아있으며 앞으로 새로운 추억들을 셀 수 없이 쌓아나갈 겁니다. 여행을 시작하면 힘들 때는 힘들어도 행복할 때는 배로 행복하겠지요. 설령 그렇지 않다고 해도 분명 괜찮을 겁니다. 결국 숲이 모든 걸 기억할 테니까. 지금까지 보치의 아란나라 일기였습니다.